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8월 30일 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와 나스닥 살펴보고, 그리고 저희가 어제 매매했던 종목, 그리고 니콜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다우존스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파월 의장의 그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에 따라서 증시가 오를까 내릴까 한번 촉각을 세웠는데요. 예상대로 파월 의장이 비둘기 발언을 했죠. 연내에 하겠다. 뭐 구체적인 대안 안 하고 일단은 델타 변이 확산 속에 있으니까 테이퍼링은 하긴 하는데 연내, 뭐 연말이나 할까 생각 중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나스닥과 다우가 상승을 했는데요. 나스닥이 더 올랐죠. 예, 올랐지만 그래도 염려스러운 거는 아프가니스탄 사태, 그 테러와 그리고 델타 변이 확산의 이제 변수가 되겠는데요. 일단은 9월 22일인가 23일 날 FOMC 회의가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아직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은 좀 자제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좀 상승 추세를 유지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아마 FOMC 회의 때 아마 다시 한번 테이퍼링에 대해서 언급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다우존스는 일단 캔들은 어제 양봉으로 마감했고, 그 다음에 정배열 골든 크로스는 이루어졌습니다. 해서 이루어졌지만 월요일날 아마 저는 시작될 때 전일 종가나 약간 위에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아래 꼬리를 달고 5일선을 타고, 근데 5일선을 타고 양봉으로 마감하든지 할 것 같은데요. 일단 어차피 긍정적으로 반응을 봤으니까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는 상태고요. 한번 좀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테이퍼링 호재를 더 잘 봤죠. 그 기술주가 그래서 더 상승 여력이 높았는데요. 급등했기 때문에 보기는 좋습니다. 보기는 좋고, 월요일날도 시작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은 좋지만 그 테러 발생 때문에 그리고 델타 변이 확산 그로 인해서 약간 좀 조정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전일 종가나 그냥 갭 떠서 시작을 해서 아래 꼬리를 달고 5일선을 지지할까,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 살짝 다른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상승 여력은 여전히 살아있고요. 일단 요걸 박스권으로 본다면 여전히 한 번쯤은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조정하고 한 번쯤 내려와서 이렇게 좀 다진 다음에 올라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9월달까지는, 9월 중순까지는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큰 변수가 없다면 상승 추세는 유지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어제 매매했던 종목입니다. 저희가 장중에 그저께 TKAT를 익절하고 그 다음에 프리 때 다시 한번 깜짝깜짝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그냥 부담 없이 프리 때 사서 올라가길래 전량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저는 종가 베팅을 좋아하죠. 그래서 보통 아침 6시, 전에는 5시부터 봤는데요. 제가 이제 키움증권에 물어보니까 7시까지 애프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 delay 시켰습니다. 그래 6시부터 7시 사이에 종목을 선정해서 애프터 때 눌러주는 종목 사서 당일날 프리 때 올라오면 절반 또는 전량 익절하는 전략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제가 한 5시 넘어서 6시 다 돼서 한번 종가 베팅을 한번 했고요. 한번 지켜보고 있는데 아마 애프터에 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유리한 쪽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눌러준다면 살 거고, 관심 종목이 애프터 때 급등한다면 일단 패스를 해야겠죠. 패스를 해서 프리 때 눌러주면 다시 사는 전략으로 이렇게 하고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입니다. 니콜라가 어제 좀 아쉽습니다. 아쉬운 게 뭐냐면 장은 좋았는데 한 요까지 올라갈 줄 알았어요. 요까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여기 요 꼭지점이 조금 좀 저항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해서 올라가지 못하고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뭐 움직인 것도 없습니다. 그냥 위아래 그냥 지금 움직인 모습만 보여주고 빨간 선 위에 안착을 했는데요. 저는 한 번 더 눌러줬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갈 수도 있지만 바로 가는 것보다는 일단 여기 전일 곧 종가나 밑에서 시작을 해서 요 파란 선까지 살짝 눌러주고 한번 올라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일단 올라갔으면 이렇게 마감을 하고 화요일 날 갭 떠서 여기까지, 갭 떠서 여기까지, 빨간 선까지, 밤선까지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우고 밤선까지 이렇게 내려온다면 여기 언저리에 맞고 윗꼬리 아랫꼬리 달아서 요런 모습 이 꼬리입니다. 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이렇게 다는 모습 이렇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조지표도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높아가는 모습, 이렇게 해서 이런 노랭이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런 노랭이가 여기서도 한번 나오지 않을까. 나온다면 한번 사본다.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죠. 캔들이 좀 커야 됩니다. 커야지 눌려줄 줄 때 사는 게 더 효과가 크기 때문에 너무 좀 작아요. 너무 좀 작아서 캔들 좀 높게. 일단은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우상향으로 방향을 정해졌고, 정해졌죠. 정해졌기 때문에 주봉이도 좀 학생들이 들락날락하지만 그래도 큰 형 세력들은 꾸준하게 늘어나는 모습이라 보기 좋습니다. 해서 사신 분들은 일단 지켜보십시오. 가가지고 여기 한 12달러 부근에 오면 절반 이상 정리하고 다시 한번 눌러주면 다시 한번 보유한 만큼 또 사고, 분할로 매수하면서 수량은 늘리면서 단가도 좀 높겠지만 그래도 비중 실어가면서 하시면 충분히 연말까지 꾸준하게 승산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니콜라 틱 차트인데요. 틱 차트도 보시면 여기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고 죄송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세력선이 이틀 전자 평행선을 그었죠. 여기가 변곡점이었다. 그 다음에 세력선이 분홍이죠. 점차 상승 추세에 있었고, 지금 요 파란 선이 10.027, 10.027 그 위에서 놀고 있다. 그리고 빨간 선 10.078, 이제 여기서 바로 가야 됩니다. 여기서 만약 빨간색 꺾이면 데드 크로스가 나옵니다. 이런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아래 꼬리를 달고 상승 추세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올라간다면 일단은 여기가 지금 10.16인데요. 10.16은 돌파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10.16 위에서 놀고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올라간다면 여기까지, 여기가 골든 크로스 나온 자리죠. 골든 크로스까지는 무난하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력선이 12달러로 했는데요. 뭐 욕심 부리지 않고 요 부분까지만 올라가도 절반 익절하셔도 충분히 수익이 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추세는 이렇게 추세는 이제 우상향에, 이제 우하방에서 우상향으로 전환했다는 거 틱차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고요. 월요일 날 여러분들도 성투하시는 하루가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